자, 이제 우리 세 번째 주제로 변수와 가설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변수와 가설을 얘기할 때 갑자기 개념이 나왔는데 개념은 왜 개념이 먼저 나왔냐면 대부분 추상적인 게 개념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개념을 조사하기 위해서 우리는 그 개념을 변수로 만들 겁니다. 자, 개념이란 현상을 설정, 예측하기 위한 명제나 이론을 전개하기 위해 기본이 되는 추상적 표현. 다 모르겠고 어쨌든 추상적인 표현. 그렇죠? 그래서 뭐 만족도, 사실 이런 것들도 추상적인 거죠. 만족하는 정도 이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추상적입니다. 그렇다면 만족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그것을 변수로 측정을 해야 되는데 그것을 이제 개념을 조작해서 변수로 만들게 될 것입니다. 자, 바로 개념적 정의가 나오는데요. 변수의 개념을 설명할 때 다른 개념을 사용해서 설명하고 다른 개념들과 연결시킨다. 어, 예를 들어 학업 성취도다. 그러면 듣기, 읽기, 말하기 등의 종합. 뭐 사회 계층이다. 사회 내에서 동일한 지위에 있는 사람들로 구성된 집단. 뭐 이런 식의 말 그대로 사전적인 정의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전에서 찾아보면 나오는 정의. 뭐 사랑을 다시 얘기하면 사랑이란 누군가를 그리워하고 맨날 생각하고 뭐, 뭐, 뭐 등등 뭐 이런 어떤 사정, 사전적인 추상적인 정의를 얘기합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이것을 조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개념적 정의가 아니라 그 개념적 정의를 조작적 정의로 바꿔야 합니다. 자, 조작적 정의, 조작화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조작적 정의는 개념적 정의를 실제 측정 가능한 형태로 변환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브랜드 로열티를 생각해 봅시다. 굉장히 많이 대표적으로 예를 드는 건데요. 브랜드 로열티라는 것의 개념적 정의는 특정한 브랜드를 내가 일관성 있고 지속적으로 구매하는 정도. 뭐 라면에 대한 브랜드 로열티를 보죠. 나는 S라면만 어, 먹는다. 그런 사람들 분명히 있어요. 나는 그냥 뭐 시중에 나오는 라면 이거저거 다 먹어 하는 사람들은 브랜드 로열티가 없는 사람들이죠. 하지만 나는 꼭 라면은 이것만 먹을 테야. 뭐 나는 옷은 꼭 거기서만 살 거야. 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브랜드 로열티가 높은 거죠. 특정 브랜드를 일관성 있고 지속적으로 구매하는 정도. 하지만 이것을 현실에서 정말 이 사람이 브랜드 로열티가 높은지 낮은지 이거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조작을 해야 됩니다. 조작적 정의는 예를 들어서 십 회 동일 제품 구매 시 동일 브랜드 구매 횟수 이렇게 조작한 겁니다. 측정 가능하도록. 이게 정답인가요? 이게 항상 맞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나는 십 회는 좀 약한 것 같아. 이십 회 할래. 이래도 됩니다. 하지만 조작적 정의를 그냥 뜬금없이 그냥 내 멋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선행 연구를 통해서 아, 많은 선행 연구를 봤더니 브랜드 로열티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한 이십 회 정도 동일 제품 구매 시 동일 브랜드를 얼마나 구매하느냐로 측정했더라. 그래서 나도 이십 회로 설정한다. 이렇게 근거는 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조작적 정의는 어, 개념적 정의를 실제 조사 가능한 형태로 가게 되는 그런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소비자 만족도다. 그렇다면 소비자가 얼마나 이 제품이나 서비스에 만족하는 정도일 텐데 그게 개념적 정의일 텐데 그거를 조작적 정의로 바꾸면 어, 그렇다면 무엇에 대해서 만족하는가, 내가 만족도를 측정할 수 있는 변수를 어, 하겠다라고 해서 뭐 식당이라면 뭐 종업원의 태도, 식당의 음식 맛, 뭐 식당 분위기 등등 하나하나 하나의 종합적인 어, 점수, 뭐 이것으로 만족도를 측정하겠다, 조작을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변수가 나옵니다. 우리가 측정할 것은 변수인데 변수는 쉽게 얘기하면 값이 두 개 이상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조사하기 전에는 이 값이 뭐가 나올지 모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성별도 변수입니다. 조사 대상의 변수, 성별이라는 변수는 남자, 여자 두 가지 이상의 값이 나오죠. 그렇죠? 그래서 어, 분류가 가능한 개념으로 해야 되고요. 계량적인 수치나 계량적 가치를 부여할 수 있는 개념이 변수입니다. 그래서 변수는 음, 우리가 조사하게 될 때 딸랑 두 개 이렇게 나오기도 하지만 굉장히 연속적인 값이 나오기도 해요. 예를 들어 어떤 업체의 뭐 매출액, 그렇다면 뭐 제로에서 진짜 뭐 수천억, 수백억까지, 수백억, 수천억이 맞네요. 네, 그렇게까지 나오는 게 바로 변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변화하는 값을 갖게 되는 것이 변수입니다. 자, 변수의 유형을 보죠. 네, 물기가 남아있네요. 네. 변수는 이 네 가지를 기본적으로 기억하셔야 됩니다. 변수 간의 관계에 따른 유형, 아주 중요한 개념인데요. 이제 앞으로 우리가 여러 가지 통계 분석을 할 때도 이 변수가 도대체 무슨 특성을 가진 변수냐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자, 종속 변수와 독립 변수 너무나 많이 들어봤죠. 종속 변수는 y라고 주로 쓰고 독립 변수는 x라고 주로 씁니다. 종속 변수는 다른 변수에게 영향을 받는 결과 변수입니다. 성과 변수라고도 하고요. 설명을 받으니까 피설명 변수라고도 합니다. 성과를 나타내는 변수죠. 자, X 독립 변수는 영향을 주는 변수입니다. 원인 변수가 되고요. 설명하는 변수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종속 변수에 영향을 미치고 변화를 설명해주는 변수가 되는 게 독립 변수입니다. 자, 독립 변수는 일반적으로 한 개 이상을 주로 얘기를 하고요. 한 개 이상. 종속 변수도 여러 개가 되지만 이 한 개 이상이 한, 하나의 종속 변수에 미치는 영향을 주로 많이 봅니다. 이거보다 더 많은 뭐 이렇게 다중으로는 잘 분석 안 하고 얘, 얘와 얘 일 대일의 관계라든지 독립변수 여러 개에서 Y에 미치는 영향. 예를 들어서 매출액이다. 그렇다면 광고비와 매출액을 볼 것이냐, 아니면 광고비, 판매 원수 뭐 등등 여러 개의 독립변수가 매출액에 미치는 영향을 볼 것이냐, 뭐 이렇게 보통 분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세상에 이 둘만의 관계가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말고 그 사이에 영향을 미치는 조절변수와 매개변수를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조절변수는, 조절변수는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사이에 강하고 불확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라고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되는 걸까요? 독립변수 X가 종속변수 Y에 영향을 미쳐요. 미칠 거예요. 근데 이 안에서 강하고 불확실한 영향을 조절 변수가 미친대요. 자, 어떤 예가 있을까요? 조절 변수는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해 보죠. 여기가 영어 과외를 받았어요. 영어 과외. 그래서 영어 성적이 올라가요. 결과는. 자, 이렇게 한다고 합시다. 그런데 조절 변수는 무엇이냐면 이 학생의 영어에 대한 관심 정도. 그래서 내가 과외를 받을 때 아, 하기 싫어. 아, 짜증나. 이런 건지, 난 열심히 해서 꼭 반드시 일 등 할 거야. 이런 사람인지, 그게 바로 조절 변수입니다. 그래서 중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모릅니다. 그것은 모르지만 물론 조절 변수의 영향력을 이제 통계적인 수치로 표현하는 그런 분석 방법도 있죠. 근데 기본적으로는 강하지만 불확실한 영향을 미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매개 변수랑은 좀 다릅니다. 매개 변수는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영향을 미치는 시점에 중간에 나타나는 변수래요. 자, 매개 변수를 생각해보면 네, 어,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의 중간 단계다. 자, 우리 이렇게 보죠. X가 Y에 영향을 미치는데 그 중간 단계, Y에 영향을 미치기 전에 매개 변수를 거쳐서 Y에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네. 칠판이 지저분하네요. 네. 이렇게 영향을 미치는 것이 매개 변수입니다. 중간 단계에 나타나는데 그럼 어떤 예를 들면 제일 좋을까요? 광고를 합시다. 광고. 매출액이 증가할 거예요. 하지만 중간 단계에 무엇이 있냐면 브랜드 인지도라는 게 있습니다. 광고를 많이 했더니 브랜드 인지도가 올라가고 매출이 증가하더라. 자, 매개 변수는 이렇게 놓고 보면 독립변수의 입장에서 보면은 하나의 종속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매개 변수만 놓고 보면. 그렇죠? 광고를 많이 했더니 브랜드 인지도가 올라갔다. 자, 그런데 이렇게 놓고 보면은 브랜드 인지도가 올라가서 매출이 올라간다. 종속 변수에서 보면 독립변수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중간 단계 역할을 하는 것이 매개 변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통제 변수를 볼까요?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어떤 일이 나타나는 그 네 가지 변수 역할이고요. 이제 우리는 통제 변수와 외생 변수 얘기를 해야 됩니다. 통제 변수와 외생 변수는 어떻게 보면 같은 의미인데요. 이 관계를 보기 위해, 특히 이제 X와 Y의 관계를 보기 위해 우리의 관심사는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인데 이들의 관계를 설명하기 위해 사실은 Y에 영향을 미치는 많은 외생 변수들이 있습니다.
자, 외생 변수의 정의를 먼저 보죠. 외생 변수는 종속 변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내가 성, 설명하고 싶은 모형에서는 원인 변수로, 독립 변수로 설정되지 않은 변수가 전부 다 외생 변수입니다. 나는 X와 Y의 관계를 보고 싶어요. 하지만 Y에 영향을 미치는 건 X만이 아니라 다른 변수들도 있을 텐데 그들을 모두 통틀어 외생 변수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예를 들어서 나는 광고비가 매출액에 미치는 영향을 보고 싶어요. 그렇다면 광고비 이외에 다른 매출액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외생 변수가 되는 겁니다. 자, 그 외생 변수들은 지금 내가 연구하는 것에서는 영향력을 보지 않기로 한 변수예요. 그래서 통제해야 되는 변수입니다. 즉 외생 변수 중에 우리가 통제하기로 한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제삼의 변수, 외생 변수인데 그중에 통제하기로 결정한 변수. 그런데 세상 모든 외생 변수를 다 통제할 수 있을까요? 다 못해요. 음, 예를 들어서 광고를 막 많이 했는데 매출액이 증가해요. 어, 광고비와 매출액의 효과만 보고 싶어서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외생 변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뭐 판매 연수를 똑같이 한다든지 이런 건 내가 통제할 수 있단 말이죠. 하지만 뭐 기사에서 갑자기 그, 그 제품에 대해서 뭐 유해 물질이 발견됐다든지 이렇게 안 좋은 기사가 막 나왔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매출액 영향을 받게 돼요. 그런 건 내가 통제할 수 없죠. 그렇죠? 어떤 사회적 분위기라든지 뭐 우연히 발생한 사건이라든지 이런 그런 것들을 통제할 수 없는 것까지 다 합해서 외생 변수라고 하고, 그중에서 내가 통제한 변수를 외생 변수 중에 통제 변수라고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변수가 이것만 있나요? 음, 변수는 더 많긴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수 말고도 또 다른 변수들이 어, 있지만 일단 이 네 개, 그리고 외생 변수의 역할이 가장 이제 많이 중요하니까 그것에 대해서 기억해 주시면 제일 좋겠고요. 또 다른 변수 어떤 것들이 있나 좀 보죠. 자, 억압 변수라고 있어요. 자, 억압 변수는 변수 간에 인과관계가 있으나 인과관계가 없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제삼의 변수, 뭔가 억제 변수라고 하고요. 또 두 변수 간의 관계를 왜곡시키는 변수들도 있고, 뭐 그렇게 중요도는 떨어집니다. 그래서 앞에서 나온 독립, 종속, 조절, 매개 변수, 그리고 외생 변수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변수의 속성에 따른 유형 볼까요? 이산과 연속 변수가 있는데 사실은 더미 변수라고 지금 되어 있는 이 변수는 이산 변수죠. 그렇죠? 여기, 여기 안에 더미 변수도 속해요. 자, 이산 변수는 이산가족처럼 뚝뚝 떨어져 있는 변수입니다. 하나하나 카운트가 가능해요. 그래서 별개의 범주로 구분돼서 수치화 가능한 성별, 뭐 남자 일 번, 여자 이 번, 뭐 이렇게 학력도 그렇죠. 뭐 고졸, 뭐 대졸, 뭐 대학원졸, 그거를 우리가 어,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번호를 붙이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산 변수입니다. 카운트가 되는 뭐 직업 이런 것들 전부 다.
연속 변수는 변수가 취하는 값이 연속적으로 나타나는 뭐 소득이나 시장 점유율 이런 걸 보면 소득은 되게 천차만별이죠. 셀 수가 없어요. 왜? 너무 많아서. 그렇죠? 그래서 소득 하나하나 세기 어려우니까 그런 경우가 연속 변수입니다. 더미 변수 같은 경우에는 영과 일의 값을 취하는 변수인데요. 성별도 더미 변수예요. 뭐 남자를 일 번, 여자를 영 번으로 코딩하면 일 아니면 영의 값을 취해서 이거 아니면 저거 라는 개념으로 더미 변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더미 이렇게 쓰는 거예요. 제로 아니면 일이라는 값을 갖게 돼서 두 가지 케이스 중에 어느 하나, 뭐 정상이 일 번, 불량이 제로라든지 이런 거 되게 많죠. 짝수와 홀수 이렇게 딱 두 가지 케이스만 있는 경우를 이제 보통 우리가 코딩한다라고 했는데 숫자 분석을 할 때 하나는 일, 하나는 제로. 그래서 일일 때는 해당하는 거, 제로일 때는 해당 없는 거 이렇게 해서 많이 분석을 합니다. 뒤에 회계 분석에서도 더미 변수가 독립 변수로 들어가게 되는 경우 있거든요. 그때 또 보기로 하고요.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더미 변수는 이산 변수고 변수의 속성에 따라서는 이산과 연속 변수로 나뉘게 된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하나 뒤에서도 얘기하겠지만 우리가 조사하게 되는 이 변수가 이산 변수인 경우에는 분석을 빈도밖에 못해요. 빈도를 주로 분석을 하죠. 전체 조사했는데 성별이, 성별로 봤더니 뭐 남자 삼십 퍼센트, 여자 칠십 퍼센트다 이렇게. 연속 변수는 그 유명한 평균과 뭐 표준 편차 이런 걸 구합니다. 그런데 이산 변수는 평균을 구할 수 없죠. 그렇죠? 성별, 성별의 남자 일 번, 여자 이 번인데 일 점 오 번 아무 의미 없잖아요. 그래서 이산 변수는 평균을 구하지 않고 빈도 분석을 주로 하고요. 연속 변수는 이제 빈도 이외에도 어떤 다른 통계 분석이 이루어지게 되는 변수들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산 변수로 만들어 놓고 나중에 막 평균 구하고 이런 우를 범하지 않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변수의 특성에 따라서 분석 방법도 달라집니다. 자, 이제 가설로 가보죠. 가설은 어떤가요? 가설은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학문적이고 논리적으로 추론한 것이라고 하고요. 주로 이제 변수 간의 관계를 나타내는 것인데 변수 간의 관계를 나타내는 형태로 이루어져서 검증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조작적 정의가 필요하다. 앞에서 나온 얘기죠. 뭐 만약 이러이러하면 이렇게 될 것이다. 가설이니까 뭐 광고비를 증가시키면 매출액이 증가할 것이다. 이런 식의 가설이 나오게 되겠죠. 그렇죠? 자, 가설의 구조를 보죠. 사실 가설은 뭐 일 번, 이 번은 가설이 될 수 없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분석적이다. 그렇다면 항상 참인 경우, 모든 사람은 죽는다. 예를 들어 모순적이다 그러면 항상 거짓인 경우죠. 사람은 물 없이도 살 수 있다. 그러나 우리가 연구하기 위한, 조사에서 연구하기 위한 가설은 종합적인 문장이어야 된다. 그래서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는 경우. 그래서 종합적인 문장은 예를 들어 광고비 지출이 많으면 매출액이 증가한다. 이런 것들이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바로 어, 우리가 조사할 때 가설로 세울 수 있는 형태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가설을 분류해보죠. 별로 중요한 얘기는 아닙니다. 그냥 앞에서는 별로 중요한 얘기는 아니고요. 뒤에 가설 검정에서 어, 나올 가설은 바로 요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일단 일, 이, 삼, 사는 보죠. 일반적 가설은 일반화가 가능한 가설인가 라는 것이죠. 모든 장소나 시간에 관계없이 언급한 변수들의 관계가 적용되는 경우. 쉽지 않아요. 그렇죠? 지엽적인 것은 특수한 상황에서만, 그래서 너무 특수한 경우에만 어, 성립하는 경우는 사실은 이제 뭐 이제 연구로서 좀 한계가 좀 있는, 모순점이 있는 그런 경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다음에 뭐 식별 가설은 무엇은 어떠하다라는 특정 사실의 성질과 기능이나 형태를 모색하기 위한 가설이고, 설명적인 가설은 사실 간의 관계를, 그렇죠? 그래서 주로 이제 우리가 설명적인 가설에 관심이 많고요. 자, 일, 이, 삼, 사를 다 잊어버렸더라도 오 번과 육 번은 기억해야 됩니다. 뒤에 또 나올 거니까. 귀무가설, 영가설과 영구가설 대립가설이라는 건데, 가설 검정에서 이 귀무가설과 영구가설을 어떻게 세울 것인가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거부터 출발하거든요. 그리고 세상 모든 통계 분석은 사실은 가설 검정입니다. 그래서 귀무가설, 영가설이라는 것은 우리가 에이치 제로, 가설을 영어로 hypothesis라고 표현을 하기 때문에 H라는 표현을 쓰고요. 영가설. 그래서 기각을 염두에 둔 가설 검정에서의 목적은 이 가설을 기각시킬 것인가 혹은 기각시키지 않을 것인가 거거든요. 그래서 기각을 염두에 둔 가설이고 차이나 관계가 없다라는, 즉 이퀄을 반드시 포함합니다. 물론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이런 것도 있지만 모든 게 다 똑같다. 아무것도 변한 거 없다. 그냥 세상이 평온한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가설 검정 왜 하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이 모두 다 진리인 것 같으면 가설 검정 하나요? 음, 할 필요 없죠. 뭔가 다른 것 같아서, 달라진 것 같아서 가설 검정을 합니다. 내가 광고비를 열심히 투자했는데 매출액이 하나도 안 증가한 것 같아요. 변화가 없어요. 음, 가설 검정 왜 해요? 왜 하고 있어? 그렇죠? 그래서 귀무가설은 아무런 변화가 없고 아무런 뭐, 뭐 증가도 감소도 아무것도 안 했다. 이게 귀무가설입니다. 대부분 그 귀무가설이 기각돼야지만 봐라, 광고비 내가 썼는데 효과 있잖아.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가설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영구가설은 가, 귀무가설의 대, 대립가설입니다. 그래서 에이치에이나 뭐 에이치 원이나 이렇게 쓰는데요. 이퀄이 아니다, 혹은 커졌다, 혹은 작아졌다. 귀무가설이 기각되면 주장하게 되는 가설이고요. 차이나 관계가 있다라는 표현으로 뭐 차이가 났어, 증가했어, 이렇게 관계가 있더라, 이렇게 하는 가설입니다. 뒤에 가설 검정에서 보다 어, 체계적으로 나올 겁니다. 하지만 미리 알아두고 계시면 어, 좋을 것 같죠. 그렇죠? 그래서 귀무가설과 대립가설에 대한 얘기들은 곧은 아니고 <laughs> 좀 이따가 어, 이제 가설 검정에서 다시 한번 나올 겁니다. 기억하실 가설이고요. 자, 이제 우리 자료 수집 방법의 두 번째 장인 자료 수집 방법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서 개요만 열심히 얘기를 했죠. 이제 이 장으로 본격적으로 자료를 수집하러 갑니다. 조사의 목적은 자료 수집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료를 수집할 건데요. 자, 먼저 자료를 수집하기 전에 우리는 이 자료가 일 차 자료인가 이 차 자료인가를 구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일 차, 이 차인데 설명은 이 차 자료부터 먼저 나왔어요. 어, 왜 그럴까요? 이 차 자료란 조사자가 직접 수집한 자료가 아니라 내부나 혹은 외부의 특정 조사 주체에 의해서 기존에 이미 작성된, 어? 어디 갔나요? 어디 갔나요? <laughs> 수집된 자료. 자료. 네. 네, 이렇게 이 차 자료가 어, 정의가 됐습니다. 즉, 이 차 자료는 내가 조사한 자료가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검색, 책 찾아보고 이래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자료가 이 차 자료입니다. 자, 장단점을 보죠. 장점은 뭘까요? 경제성과 신속성입니다. 일단 돈이 안 들고 검색을 하면 되죠. 물론 때로는 이 차 자료의 결과를 보기 위해 돈을 지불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주 비싼 돈을 지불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굉장히 어려운 조사를 통해서 고급 정보라면 그것을 돈 주고 사야 됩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에 어, 우리가 경제적으로 그냥 뭐, 뭐 국회 도서관을 검색한다든지 혹은 뭐 시장 뭐 기사를 검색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자료를 얻게 됩니다. 특히 공공기관이 수집한 이 차 자료의 경우는 대규모 조사로 수집된 자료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뭐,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뭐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뭐 인구통계학, 그 인구총조사죠. 그래서 소비자 조사를 할 때 지역별 뭐 배분을 한다, 성별 배분을 한다 이럴 때 인구총조사 모집단을 근거로 배분을 하거든요. 그런 조사 누가 해요? 개인이 못하죠. 돈 많이 들어서. 그래서 공공기관에서 뭐 어떤 인구총조사 자료를 이용한다든지 혹은 뭐 주민등록 통계를 이용한다든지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공공기관에서 발표한 자료는 아무래도 그래도 자기들이 열심히 조사해서 발표한 자료니까 상대적으로 편기, bias라고 얘기하는데 bias가 적지만 그렇지 않고 뭐 어떤 석사 논문을 이용했다. 그럼 걔네들은 대부분 뒤에 나오긴 하겠지만 대부분 이 표본을 그냥 자기 아는 사람 돌려서 하고 막 이런 경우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bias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공공기관에 수집한 이 차 자료는 굉장히 널리 쓰이는 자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 차 자료도 단점이 있죠. 단점이 뭐냐면 어, 내가 원하는 자료가 없어요. 생각보다 내가 원하는 자료 형태로 잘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측정 단위 문제. 나는 뭐 가구당 소득이 필요한데 뭐 개인 소득밖에 안 나왔다든지, 혹은 계급 정의의 문제. 나는 뭐 오 세 단위가 필요한데 십 세 단위 자료밖에 못 구했다든지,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조사해 놓은 자료를 구하려다고, 구하려고 하다, 하려다 보니 그렇게 내 입맛에 딱 맞는 자료가 안 나올 때가 많고요. 또 제일 문제는 뭐냐면 내가 이 자료를 써도 되나? 너무 오래됐어요. 제일 대표적인 게 뭐냐면 이런 거, 이런 거죠. 그 우리가 인구총조사 같은 경우 오 년에 한 번씩 하잖아요. 그런데 이천십오 년에 조사를 한 자료는 음, 이천십육 년 거의 말, 뭐 이때나 돼야 슬금슬금 이제 정리가 돼서 공표가 된단 말이죠. 근데 이천십육 년에 조사를 하려고 하는데 여전히 이천십 년에 조사한 자료를 써야 돼요. 와, 너무 오래됐죠, 그렇죠? 그래서 아 이거 아, 써도 되나? 적합한가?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그다음에 정확, 정확성의 문제는 그나마 이 차 자료를 발간한 조사자가 최초나 일 차 정보원인 것이 바람직해요. 예를 들어 통계청에서 발표한 자료 이런 것도 얼마든지 써도 공격을 안 당한단 말이죠. 그런데 얘가 재인용하는, 그러니까 어디 기사에서 봤더니 뭐, 뭐 우리나라 무슨 시장의 규모는 약 뭐 이조인 것으로 나타났다. 근데 출처가 없어요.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죠? 그럼 나는 어떤 기사에서 봤는데 이조, 그 시장 규모가 이조래. 그렇게 써요. 어, 그럼 도대체 누가 얘기한 거야? 어디서 본 거야? 그냥 뭐 인터넷에서 돌아다니는 기사였어 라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정확성이, 정확성의 문제 때문에 출처가 분명한 곳에서 어, 나오는 그러한 자료인, 자료를 이 차 자료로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이 차 자료의 유형들은 뭐 다양해요. 우리가 얘기했던 센서스, 센서스 조사 및 등록 자료. 센서스 조사는 뭐 인구, 물가, 가구 실태 등등 주로 이제 전수조사를 한 그런 자료죠. 센서스가 전수조사의 의미잖아요. 등록 자료는 어딘가에 등록한 고객 명부, 회원 명부, 뭐 협회 자, 협회 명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근데 사실 좀 내부자 말고는 보기는 쉽지 않죠, 그렇죠? 뭐 백화점 고객 명단 이런 거 어휴, 유출했다 난리 나죠, 그렇죠? 그다음에 뭐, 어, 개별 조사의 공개 보고서, 요즘은 이제 공공기관이나 또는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공개 보고서를 많이 이제 그냥 오픈해 놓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기업 같은 경우에 뭐 지속 가능 경영 보고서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어, 많이 오픈을 많이 하죠. 그다음에 상업 정보 같은 경우는 어, 아예 그 정보를 제공할 목적으로 시장조사 결과를 보고서로 만들어서 그걸 필요한 사람 돈을 지불하고 사라 이렇게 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죠. 그런 모든 이 차 자료, 내가 조사하지 않은 것은 다 이 차 자료입니다. 자, 그러면 내가 조사한 건 일 차 자료네요. 그래서 우리는 일 차 자료를 조사할 때 실사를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조사와 실사는 조금 다른 개념인데 뭐 혼돈해서 쓰기도 하지만 엄밀히 실사라고 얘기하면 fieldwork라고 얘기를 하면 전, 조사는 전체 설계하고 뭐 표본 뽑고 분석 보고서까지 쓰는 걸 전부 다 조사라고 한다면 그 중에서 실제로 정말 그 뭐 응답자들이나 필드에서 실제로 자료를 수집하는 딱 그 과정을 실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조사자가 주관해서 자료를 수집하면 그것을 우리는 일 차 자료라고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내가 수-, 조사한 자료는 다 일 차 자료입니다. 보통 일 차 자료에서는 응답자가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응답자를 대상으로 해서 응답자의 기본 특성과 관련된 자료를 수집한다든지, 우리가 인구통계학적 특성, 뭐 사회경제적 특성에서 인구통계학적 특성은 demo라고 많이 하는데 뭐 디큐 문항이라고 해요. 데모.
Demographic. 그래서 성별, 연령, 학력, 소득, 뭐 거주, 뭐 등등 이런 거. 그다음에 뭐 개성, 개성이나 응, 아, 개성 땡땡이가 있어야 되는데 응답자의 성격이나 태도, 특정 성향 뭐 이런 걸 물어볼 수도 있고요. 라이프스타일 상당히 많이 물어보죠. 특히 라이프스타일 같은 경우는 뒤에 나오겠지만 척도 문항, 오 점 척도 등으로 해서 뭐 너는 뭐 평소에 문화생활을 즐기십니까? 그럼 전혀 그렇지 않다부터 매우 그렇다부터 이렇게 오 점 척도 문항으로 라이프스타일을 많이 얘기하고요. 또한 이 라이프스타일은 뒤에 나오는 우리 소비자의 세분화라든지 군집 분석하는 그런 쪽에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자, 이런 자료들을 직접 수집을 할 수 있게 되죠. 자, 또한 일 차 자료로서 우리가 많이 수집하는 것은 역시 응답자에 대해서 태도나 뭐 행동과 관련된 자료. 그래서 응답자 본인에 대한 것인데 내면에 있는 얘기죠. 뭐 동기, 왜 그렇게 했는지, 어, 알고 있는, 있는지, 이것을 어느 정도 인지하고 있는지, 너 이 브랜드 들어봤어? 뭐 어느 정도 알고 있어? 뭐 이런 것들 조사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태도와 의견. 뭐 A 후보 지지해? 그렇지 않아? 이거 기분 나빠? 좋아? 뭐 이런 것들 물어보는 게 태도와 의견이죠. 그다음에 향후 예상하고 있거나 계획하고 있는 미래 행동. 우리 회사에서 이런 제품 나올 건데 너 살래? 뭐 이런 거. 그런 것들을 가지고 아, 향후 시장 반응이 좋겠구나, 아니다, 뭐 이런 거를 파악할 수 있죠. 자, 일 차 자료는 이렇게 응답자뿐만 아니라 이제 유사 상황에 대해서 자료 수집을 하기도 하는데요. 유사 상황에서는 이제 사례 연구를 많이 해요. 네, 사례 연구는 우리가 탐색조사에서도 케이스 스터디라고 나왔었죠. 근데 사례 연구는 이 차 자료일 수도 있고 일 차 자료일 수도 있어요. 내가 직접 그 업체에 들어가서 혹은 그 사람한테 가서 어, 자료를 정보를 수집하고 뭐 인터뷰하고 뭐 이랬다면 일 차 자료인데, 그렇지 않고 문헌을 뒤져서 뭐 A 회사의 사례를 이렇게 나와 있는 뭐 그런 것으로 정보로 정리했다면 그건 또 이 차 자료예요. 그래서 어, 사례 연구는 유사한 사례를 연구해서 자료를 수집하는 방법이고요. 실제 사건이나 상황을 그대로 기술하고 또 응답자와 장기적인 어떤 관계를 형성할 수도 있지만 어, 단점으로는 좀 딱 어떤 정해진 양식의 관찰이나 기록 방법이 어렵고 객관성이 일단 부족한 게 제일 그렇죠. 왜냐하면 케이스 스터디는 보통 뭐 한두 개 사례니까, 그렇죠? 일반화가 어렵다는 거. 어, 시뮬레이션 같은 것도 하게 되는데 시뮬레이션도 음, 자료를 수집한다고 할 수는 없지만 실제 상황과 유사하게 모의 실험을 통해서 자료를 수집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내가 기존에 있는 자료가 아니에요. 기존에 누군가가 조사한 자료를 결과를 쓰는 게 아니라 내가 뭔가를 해서 자료를 수집하거나 자료를 모았다면 그것은 다 일 차 자료라고 보면 됩니다. 내가 한 거예요. 자, 이제 대표적인 일 차 자료 수집법을 보죠. 자, 사실은 일 차 자료 수집법은 우리가 뭐 실험, 관찰, survey, 이건 양적인 것도 양적인 거기도 하지만 그 외에 뭐 정성적인 자료 수집 이런 거 전부 다, 어, 다 내가 수집했으면 다 일 차 자료입니다. 그래서 그 일 차 자료 수집 방법으로 관찰, 뭐 시-, survey, 실험 등등이 나올 텐데 실험은 인과관계 조사에서 좀 자세히 나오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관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설명을 보기로 하고요. survey는 사실은 어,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일 차 조사법이죠. 그래서 그것은 또 별도로 잠깐 여기서는 소개만 하고 뒤에 질문지를 만들거나 질문지법에서 좀 더 자세히 소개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표적인 일 차 수집 방법에서 먼저 다룰 것은 관찰법입니다. 아, 그런데 관찰법 내용이 많아 보이죠? 그러니까 조금 쉬고 관찰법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